이제 세금 같은 거 많이 내니까 국적 취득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국적 취득했습니다.
세금을 얼마나 내셨길래?
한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그때 담보대출 받았어요. 아파트 살 때.
아파트가 있어요?
두 채가 있는데 하나, 예, 하나는 남양주 있고 하나는 여기 동두천에 있습니다.
두 채가 있어요? 그럼 경기도에 아파트가 두 채나 있으시네요.
예, 두 채요. 사자마자 그냥 뭐 삼 개월 뒤에는 두 배로 올렸어요.
집값이 두 배가 올랐다고요?
예, 거의 뭐 이억 정도 들어가요.
이억요?
예, 할부 했는데 할부도 이제 다 끝나갔어요. 농협 하나로마트로 배송 많이 나갔어요. 택배도 한 오 년 동안 했습니다. 영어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아, 국제학교 다니는 거예요?
예, 예, 예. 인도는 또 crime이 많아요. 한국이 살기가 제일 좋아요. 돈만 있으면 너무 좋아요.
한국에서 돈도 잘 벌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찌 뭐.
네. 여기 한국에 오래됐어요. 남편 지금 트럭도 샀어요. 일도 잘해요.
지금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화물차 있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집에 들어왔었어요.
어제 몇 시에 집에 들어오신 거예요?
집에 한 일곱 시 정도 들어왔어요. 이제
지, 지금 여덟 시인데 안 피곤하세요?
네. 예, 괜찮습니다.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연천에서 물건 싣고 경기도 이천으로 가야 돼요.
아, 이 차네요.
네. 저 이름이 씽바랍인데요. 나라가 인도예요. 화물차 하는 사람이 처음이에요.
어떻게 하다가 화물차 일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한국에 처음에 구리시 농협 군반장에서 한 십 년 일했습니다. 야채하고 과일 농협 하나로마트로 배송 많이 나갔어요. 그거 하다가 택배도 한 오 년 동안 했습니다. 큰 차로.
차는 한 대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차하고 윙까지는 일억 조금 넘게 들어갔는데
번호판이랑 차값 다 해서 얼마 정도?
다 해서 한 거의 뭐 이억 정도 들어가요.
이억요?
예, 할부 했는데 할부도 이제 다 끝나갔어요.
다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갚으신 거네요.
<laughs> 아, 네.
이십 년 전에 이 봉고로 시작하셨네요.
네.
이렇게 사 톤 갔다가 이 큰 차가 된 거네요.
네. 네, 네.
큰 차 구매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쿠팡에서 많이 하는 차예요, 이게.
차 타면서 보니까 차가 엄청 높더라고요.
네. 높이가 한 이 미터 구십이에요.
이게 트럭 중에 제일 큰 건가요?
예, 제일 커요.
여기 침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대기 있을 때 잠자는 거예요, 여기서.
이건 냉장, 냉장고예요.
이거는 냉장고예요.
아무것도 없고 비트즙만 있는데요.
예, 조금 있어요. 이제 일요일 날마다 간식 같은 거 사갖고 여기 놓고 다녀요. 목요일이라서 다 먹었어요.
<laughs> 지금 이거는 콜 잡는 거예요?
<laughs> 네, 이게 이십사 시 콜.
요즘 일은 많이 있어요?
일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일 없어가지고 단가도 안 좋고 그래도 거의 한 이천만 원 가까이 왔다 갔다 하세요.
한 달에 이천만 원 정도 번다고 하셨는데 하루에 보통 몇 번 뛰시는 거예요?
네 탕 정도 돼요. 주간으로 두 탕하고 이제 야간으로 두 탕이에요.
한 탕이 보통 일당은
거의 뭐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돼요.
그럼 네 번 뛰시면 팔십만 원이네요.
뭐 어떤 데는 좀 더 나오는 것도 있고 오늘 가는 거는 한 이십삼만 원.
아, 그럼 괜찮은 거네요.
뭐, 네, 괜찮아요. 짐이 좀 무거워요. 그만큼은 이제 단가가 올라갔어요.
한 달에 며칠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토요일까지 합니다.
그래도 나가는 기름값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요.
톨비하고 다 해서 한 육백 정도.
차값이 이억 정도 한다고 하셨는데 그 돈은 어떻게 모으신 거예요?
네. 할부로 뽑았다가 다 갚았어요. 할부 나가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한 거의 천삼백, 천사백 정도 남아요. 이억 정도 가요. 일 년에.
와, 그럼 거의 한국에서도 상위 십 퍼센트 아닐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그렇게 돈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뭐 하신 거예요?
우리 인도에 그 엄마 아버지 집 하나 지어주고 한국에서도 돈 나가는 게 많아요. 공부하고 있고
인도에 집 한 채 짓는데 얼마 정도 들어요?
사억 정도 조금 넘었어요.
돈 벌어가지고 부모님께 돈 보내드리는 거예요?
부모님께서는 거기 우리 원래 땅이 있어요. 근데 돈 나오는 거는 그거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인도에서 사셔도 되는데 왜 한국에 오신 거예요?
사업하러 왔어요. 그거 하다가 이제 세금 같은 거 많이 내니까 국적 취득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국적 취득했습니다.
세금을 얼마나 내셨길래?
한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근데 국적 취득 안 하고 영주권 받아서도 살 수 있잖아요.
네, 계속 살 수는 있는데 나라에서 혜택 받는 게 도와주는 거는 별로 없어요. 외국인이라서. 국적 나오면 이제 만약에 힘들으면 뭐 돈 필요하면 이제 대출 받을 수도 있고 나라에서 도와주는 게 많아요.
사장님도 한국에서 대출 받아보셨어요?
네, 받았습니다.
얼마나요?
그때 담보 대출 받았어요. 아파트 살 때.
아파트가 있어요?
네.
어디에요?
아파트가 두 채가 있는데 하나, 예, 하나는 남양주 있고 하나는 여기 동두천에 있습니다.
두 채가 있어요? 네. 그럼 경기도에 아파트가 두 채나 있으시네요.
예, 두 채요. 집 살 때는 사자마자 그냥 뭐 삼 개월 뒤에는 두 배로 올렸어요.
집값이 두 배가 올랐다고요?
예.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그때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육천, 팔천 정도 가요.
<laughs>
이제 뭐 인도 가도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이제 인도보다는 여기 더 살았어요. 이십팔 년 정도 됐어요.
그럼 몇 살 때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그때 한 스무 살 때 왔습니다.
뭐 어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냥 외국으로 놀러 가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처음에 오니까 이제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그냥 있고 싶어가지고 사업하고 뭐 그런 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계속 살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서 공부도 했어요. 대학 나왔어요.
인도에서요?
예, 예.
어떤 대학 나오신 거예요?
지에이치씨 대학교 전기 쪽으로, 뭐 전자, 전자 쪽으로. 이제 한국에서도 처음에 여기 농장일 또 해봤어요. 뭐 펌프 같은 거 있잖아요. 물 뽑는 거 땅에서 고장이 나면 그냥 제가 알아서 그냥 수리하고 다 교체하고 그랬어요.
네. 한국에 아파트도 두 개 있으시고 한 달에 거의 천오백씩 벌고 계신데 아침 저녁으로 힘들게 내탕 안 뛰셔도 되잖아요.
돈 나가는 게 그래도 여기저기 있어가지고 이 야간으로 일 안 할 수가 없어요.
한 달에 최고 얼마까지 벌어보셨어요?
이천구백 정도.
그렇게 천만 원씩 버시는데도 생활이 어렵다는 말씀이세요?
왜 그러면 애들도 공부하고 있는데 이제 생활비도 들어가야 되니까 보험 같은 것도 있- 있고 대통령이 다시 뽑았는데 그때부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그 전에는 중국에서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많이 들어오고 무역이 잘 됐어요. 이제 화물차는 유수수 많이 들어가니까 작년에 십 리터짜리 한 박스 십오만 원 주고도 샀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일도 못하고.
아, 여기 도착한 건가요?
네, 차가 세 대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조금 기다려야겠네요.
네.
차가 커서 운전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아니요, 큰 차는 더 편해요. 작은 차보다.
사장님, 차가 엄청 큰데 길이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길이가 십 미터 이십이에요.
십 미터 이십요?
네네네.
팔레트가 몇 개 정도 실리는 거예요?
팔레트가 열여덟 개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네.
인도분들이 한국 일하러 오시면 어떤 일 많이 하시는 거예요?
농장 핀지리 하우스 일 많이 하시고 공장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곳에 일하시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버시는 거예요?
이백오십에서 한 사백 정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요즘에도 인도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또 옛날에는 많이 들어왔는데 그렇게 옛날에처럼 많이는 안 오고 돈 벌어놓은 거는 비슷하게 나오니까 다른 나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오셨을 때는
돈이 한 열 배 차이가 났어요.
열 배나 인도랑요?
네네네.
지금은요?
지금은 뭐 거의 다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와서 지금 아이도 키우고 계시고 십 년 넘게 살고 계신데 한국 오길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네, 한국에서 그래도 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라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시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가족센터 있잖아요.
네.
거기서 많이 지원 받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 하실래요?
커피요?
예.
아, 여기 있네요.
커피도 있고 여기 물 뿌리는 것도 있어요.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네네, 뒤쪽으로 가면 됩니다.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요. 아, 예.
아내분이신가요?
네.
어떤 이야기 하신 거예요?
물건 실었나 안 실었나 언제 실었나 물어보는 거예요. 가다가 좀 들려가지고 가라고.
아내분 저장을 하트표를 많이 붙여 놓으셨더라고요.
네. 좋아가지고 그렇게 또, 예, 많이 좋아하세요.
아내분 많이 좋으세요? 첫눈에 반했어요?
네. <laughs> 이제 상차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상차 다 하고 이제 이 층으로 가야 돼요.
사장님 아까 애기들 키우는데 돈도 많이 든다고 하셨는데 교육시키기에 다른 게 있나요, 한국이?
학교가 있는데 거기서 영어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아, 국제학교 다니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학비가 엄청 많이 드는구나.
네네. 돈 벌어는 거는 또 많이 벌고 나가는 게 또 좀 있어요. 미국도 갔다 왔어요. 형동생 거기 뉴욕에서 살고 있는데, 네네.
아, 뉴욕에서.
거기 놀러 갔었어요. 근데 한국보다 안 좋아요. 왜 그러면 법적으로 위험하는 게 crime 너무 많아요. 저녁에 바깥으로 나가려면 그거 위험해요. 누가 그냥 총기 가지고 있는데 이제 만약에 주민에 뭐 돈 있어요, 아니면 다른 거 있어요, 달라고 하면 주- 줘야 되고 안 주면 죽여버릴 수 있어요. 총기로 죽는다고요.
아,
그래서 한국이 살기가 그게 제일 좋아요. 여기 한국은 총기 같은 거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이제 밤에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고 이제 여자들도 혼자서 다녀도 그, 그렇게는 위험하는지 뭐 그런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인도는 어때요?
인도는 또 crime이 많아요. 전 세계 다 보니까 한국이 살기가 제일 좋아요. 돈만 있으면 너무 좋아요.
사기꾼도 많잖아요.
근데 사기꾼은 우리나라는 더 많아요.
아, 인도에 사기꾼 더 많아요?
엄청 많아요. 거기는.
<laughs>
거기서 사업하려 그래도 사람이 믿을 수가 없습니다.
혹시 한국에서 사기당한 적은 없어요?
두 번 정도 있습니다. 지금 화물차 하는데 업체에서 한 이천만 원 넘게 일했는데 돈 안 주고 도망갔어요.
지금까지 못 받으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경찰한테 신고해가지고 검찰에서 이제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차에 기름 넣을 돈도 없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어떻게 좀 카드 회사에서 돈 빌려가지고 사용하다가 이제 좀 괜찮아요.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 힘들 때는 자꾸 힘들다고 힘들다고 하면 더 힘들어요. 그거보다는 그냥 재미있게 어떻게 차에서 노래 틀어놓고 아니면 재미있는 거 영상 보고 힘들어도 항상 파이팅!
밝게. 아, 화이팅!
예, 힘내시고 영상 보는 사람 이제 그분들에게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그냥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재미있게 시간 보내주세요. 파이팅!
<laughs> 혹시 한국에서 생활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기억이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처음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한국말 몰라가지고 먹는 거 뭐 달라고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래서 그때가 고생이 너무 많이 했어요. 그냥 일만 하고 집에 와서 자고 또 아침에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일했어요. 그거는 조금 지나가서 아이엠에프가 생겼어요. 아이, 네, 아이엠에프 생겨가지고 더 힘들었어요.
맞아요.
월급 못 받고 일했어요. 밥만 먹고 한 일 년 동안 사장님이 알아서 돈 좀 주고 뭐 그런 식으로 받고 살았어요. 그때는 나라로 가고 싶은데 근데 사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거기 있었어요, 계속.
그 사장님이랑 아직 연락하세요?
예, 지금도 가끔씩 만나요.
씽바랍님 잘된 모습 보면 뿌듯해 하시겠네요.
네네네.
여기 저희 아침에 만났던 그곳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지금 아내분 기다리시는 거예요?
네, 잠깐 만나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 사장님이 사모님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주러 오신 거예요?
네네네. 이거 가지고 가더라.
오케이, thank you.
<laughs> 남편분이 한국에서 돈도 잘 벌고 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꽃집어.
네. 여기 한국에 오래됐어요. 남편 지금 백도 샀어요. 일도 잘해요. <laughs>
<laughs> 사랑하는 아내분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배우자분도 저한테 많이 챙겨주시고 저도 똑같이 챙겨주고 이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둘이서 죽을 때까지 계속 항상 재미있게 서로 도와주면서 살고 싶습니다.
사장님 앞으로 꿈이 있으세요?
지금까지는 열심히 일하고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애들도 이제 잘 기르고 이제 일쪽에는 화물차 더 내리고 싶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고 싶었다 하는 게 있을까요?
한국에서 한국 사람도 많이 도와주고 나라에서도 많이 도와줬으니까 이제 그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침부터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히 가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화이팅!
<laughs>